전년 대비 19.6% 1분기 누적 6만 7,000대 넘어서 한국수입자동차협회 (KAIDA는 2018년 3월 수입차 신규 등록 대수가 26,402대로 집계됐다고 5일 밝혔다. 공식 통계를 집계한 이래 사상 최대 기록이다. 올해 3월 수입차 신규 등록 대수는 2월 19,928대 대비 32.5%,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9.6% 증가한 수치다. 일물결 3월 누적 등록 대수는 67,405대로 전년 동기 54,996대 대비 22.6% 늘었다. 수입차 월 등록 대수가 25,000대를 넘어선 건 이번이 처음이다. 이전까지 한 달 동안 수입차가 가장 많이 등록된 건 2015년 12월 24,366대다. 올해 1분기 등록 대수는 2009년 수입차 연간 등록 대수 6만 993대를 넘어서는 기록이다. 3월 브랜드별 등록 대수는 메르세데스, 벤츠 7,932대, BMW 7,052대, 토요타 1,712대, 랜드로버 1,422대, 렉서스 1,177대, 포드, 링컨 포함 1,060대, 미니 1,010대 등이 상위권을 형성했다. 이어 혼다 645대, 닛산 642대, 재규어 608대, 크라이슬러, 짚 포함 604대, 볼보 515대, 푸조 456대, 폭스바겐 426대, 포르쉐 394대, 인피니티 210대, 마세라티 166대, 캐딜락 129대, 아우디 122대, 시트로엔 82대 등이 뒤를 이었다. 같은 기간 벤틀리 28대, 롤스로이스 9대, 람보르기니 1대 등록됐다. 배기량별로는 2000cc 미만 17,057대, 64.6%, 2000 물결 3000cc 미만 7,740대 29.3%, 3000 물결 4000cc 미만 1,445대, 5.5%, 4000cc 이상 157대, 06%, 기타, 전기차 3대, 00%로 나타났다. 국가별로는 유럽 20,223대, 76.6%, 일본 4,386대, 16.6%, 미국 1,793대, 68% 순이었다. 연료별로는 가솔린 13,092대, 49.
6%, 디젤 10,865대, 41.2%, 하이브리드 2,442대, 92%, 전기 3대, 0. 0% 등으로 나타났다. 구매 유형은 개인 구매가 18,141대로 68.7%, 법인 구매가 8,261대로 31. 3%를 차지했다. 개인 구매 지역별 등록은 경기 5,467대, 31%, 서울 4,169대, 23. 0%, 부산 1,213, 67% 등이 많았다. 법인 구매는 인천 2,483대, 31%, 부산 2,037대, 24. 7%, 대구 1,256대, 15.2% 등에 집중됐다. 3월 베스트셀링 모델은 메르세데스, 벤츠 200, 2,736대, 다. BMW 520D 1,610대, 렉서스 ES 300H 822대 등도 상위권에 올랐다. 윤대성 KAIDA 부회장은 3월 수입차 시장은 본격적인 판매 성수기로 접어들면서 일부 브랜드의 적극적인 프로모션으로 인해 전월 대비 증가했다라고 설명했다. 안효문 기자 야문 에디터 타임즈 고KR 포드 F150 연간 1000대 시장 대면 수입 한국 토요타, 렉서스 신형 LS500 사전 계약 시작, 하이빔, 기아차 K92 제품 전략은 콤플렉스인가 제네시스, 전담 매니저가 1, 1 서비스 제공.